잘난 척할수록 없어 보이는 이유, 그건 내면이 비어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똑똑한 사람들은 조용합니다. 왜냐하면 모르는 것을 인정할 용기, 그리고 배우려는 겸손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허세는 불안에서 나오지만 지혜는 침묵 속에서 자랍니다. 모르는 걸 감추려는 사람일수록 더 크게 떠들고 더 많이 자랑하고 더 강하게 자신을 포장합니다. 하지만 진짜 깊은 사람은 굳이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지 않듯 내면이 단단하면 소리가 필요 없습니다. 과시하는 사람은 타인의 시선을 먹고 살지만 품격 있는 사람은 자기 성장으로 빛납니다. 말이 적어도 깊고 조용해도 강한 사람. 그들의 침묵은 허세가 아니라 생각과 지혜가 쌓인 무게입니다. 기억하세요. 가장 크게 떠드는 사람이 가장 현명한 것이 아니라 조용히 빛나는 사람이 가장 깊은 사람입니다.